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지금 위험해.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날 향해 걸어간다.
나를 보면 웃는다. 모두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캄캄해.
네가 그러저러 쳐다볼 때
귓가에 가까워진 숨소리 미치게 만드는 너인 걸.
아무도 널 못 보게 품에 감추고 싶어. 널 노리는 시선들 내 안에 일어나.
그것은 소용돌이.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튄다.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제 조금씩 사나워진다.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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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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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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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지금 중이야 말아주기를 baby.
넌 그냥 그대로 있어. 나만을 바라보면서 절대로 보내지 않아도 baby.
시선들 내 안에 울리는 경고울림 소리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튄다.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제 조금씩 사나워진다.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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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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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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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너무나 완벽한 내 여자라. 품속에 부드럽게 너를 안고 너만을 위해서 나는 난폭해지고 결국엔 나는 자가 없게 되는데 그냥 돌아가. 가능성 제로야. 떨리니까 그만 와. 그녀를 넘어가면 나를 먼저 넘어와. 너하고 나만 여기 남아 멈춰진 듯이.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제 조금씩 사나워진다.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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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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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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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자, 엑소의 무대였습니다. 자, 으르렁이었었는데 우리 엑소 여러분들 으르렁을 부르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도 함께 으르렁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뜨거운 함성과 응원 감사드리면서 우리 엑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와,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자, 한 분씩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네, 안녕하세요, 엑소 목소리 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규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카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리더 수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첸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 시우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 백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막내 수현입니다. 야, 우리 팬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참 오래 기다리셨는데 엑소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찬열 씨?
어, 우선 엑소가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는 저희가 엑소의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 아닐까요?
아, 좋은데요.
이야, 철학적인 답변이네요.
수호 씨가 생각하기에는 엑소가 사랑을 받는 이유 어디에 있을까요?
어, 일단 섹시한 것 같아요.
어디 가요?
골반이?
골반이.
네, 골반. 네, 골반이 섹시한 것 같고,
수호 씨가 생각하시기에 본인 골반이 섹시해요?
어, 다소 섹시한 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수호 씨의 골반이 섹시해요?
그냥 이렇게 어.
멋있네요.
백현 씨가 생각하시기에 엑소가
네.
예.
사랑받는 이유?
어, 일단 저희가 어, 무대를 굉장히 열심히 하기 때문에 어, 팬 여러분들께서 그 모습을 보고 좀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열심히 하기 때문에. 아, 그럼 백현 씨가 생각하기에 엑소에서 애교가 가장 많은 멤버는 누굽니까?
어, 아마 시우민 형인 것 같아요.
아하!
역시 시우민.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러면은 우리 시우민 씨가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애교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나 꿈꿨어.
여기서 밝히네요.
네.
예, 똥 땄다.
아.
아하! 어제 아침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
아유, 아, 어제 시우민 씨 귀신 꿈 꿨어요?
네. 아유.
아니, 사실 엑소엘 꿈 꿨어요.
아!
아, 좋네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엑소가 또 이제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다는데 어떻게 된 일인가요?
어, 저희 엑소가 어, 우리 팬 여러분들과 엑소엘 콘서트를 갖는데요.
아하!
고척돔에서 최초로 저희 엑소가 어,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과 정말 정말 새로운 최고의 콘서트를
즐거운 시간 보내길. 네.
네.
했습니다.
그렇죠. 고척돔에서 최초로 이제 콘서트를 하는 가수가 됐는데요.
네.
정확히 날짜가 언젠가요?
시월 네, 날짜는 시월 정답 십 일입니다.
네, 사실
시간은?
시간은 수호형?
여섯 시. 예.
어허.
그렇습니다. 다가오는 시월 십일 오후 여섯 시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이천십오 엑소 Love 콘서트 in 돔을 개최하니까 여러분들 다 가실 거죠?
네.
재밌고 즐거운 시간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엑소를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어, 강남 일대 영동대로를 채워주신 우리 엑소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저희 엑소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엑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어, 이천십오 강남 한류 페스티벌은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오늘 밤새 즐길 수 있어요?
네.
다음번에 정말 기회가 된다면은 어, 예전에 여기서 월드컵 응원도 했었잖아요. 그때 열기 못지않게 이십사 시간 동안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야,
와.
저 혼자 <laughs> 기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예, 예.
자, 그러면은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많은 시민 여러분들, 전 세계 각지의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만 엑소의 무대 끝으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Let's go.
Here we go.
조각이 반짝반짝 빠져들었고 춤 따윈 없었고 결국엔 제자리 일어나 해가 져 그렇게 너는 더욱 눈부셔. 어느새 난 눈을 멀어버려. 내 앞에 타오른 불길조차 보이지 않아. 천천히 타들어가. 이 모든 건 넌 잔인한 queen. 그 아름다움 뒤까지 감췄으니 Dangerous, dangerous, she's so dangerous. 그 안에서 핀 그 외로움을 벗고서 달아나리. Exodus, Exodus, it's my
유리의 성벽 보석처럼 빛나다 미안해 나를 너에게 미친 난 이러다 미쳐 피하지 못할 병이 걸려. She's dangerous. 내 달콤한 넌 나의 감기 너 아니 모든 걸 전부 잃었으니 Dangerous, dangerous. She's so dangerous. 저 너머의 길 그 빛을 향해 난 널 탈출하리. Exodus, Exodus, It's my Exodus. Exodus. Exodus.
매 순간이 날
영원했던 찰나 끝난 순간 한순간 뚫고 가 내 이름 불러주며 나에게로 다가와. 몰라 성냥처럼 닥쳐 너를 마주하는 순간 엄마 편하게 여기 앉아 이제 내 얘기를 들어봐. I don't care 멀리 멀리 돌아간대도 이렇게 너의 곁에 다른 남자가 돼줄 내 입술에 너 너 나를 깨워. Time's wasting girl, so don't wait, don't wait too long. 나는 것들은 많아. 나는 진짜를 봐봐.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널 향해 걷어가 맘마 그 문을 닫아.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나를 나로 존재하게 해. 내 세상은 오직 you're the one, you're the one. 나는 것들은 많아. 나는 진짜를 봐봐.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Baby girl, 거친 속이 날서 그 어떤 말도 넘어서 Call me baby 믿음을 보여준 너. 나는 나를 떠나간대도 너는 나의 내 손을 잡아주는 면 것들은 많아. 나는 진짜를 봐봐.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call me baby, baby, call me baby. 널 향해 걷어가 맘마
날 깨워준 네 목소리 들려와 날 다시 태어나게 해. 속 날 이끌어줄 빛이 될까 놓치지 않아줄 너라면 널 안고 뱉지 않을게. 널 안고 나를 떠나버린 사람들과 마주해. 내 가슴 속 그 거대한 공백에 널 더해.
세상 속에서 빛이 돼준 오직 한 사람 바로 너.
아,
여러분 즐거우세요?
재밌어요? 세훈 씨 기분이 어때요?
저, 저요?
세훈 씨, 형.
야, 세훈 씨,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일단 이 야외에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너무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그쵸 여러분? 어, 근데 날씨가 좀 시원해졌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좀 선선해져서 더 좋은 것 같고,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 감기 조심하고요, 여러분.
네, 네, 어, 우리 메인 보컬이자 그리고 어, 이제 뮤지컬 배우로 활약하고 있는
매니!
말을 되게 잘하시네요. 아, 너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우리 첸, 예, 지금 기분이 어때요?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오랜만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너무 재밌고요. 어, 엑소엘 이거보다 더 신나게 소리 지를 수 있죠? 어, 다시 들어볼게요. 소리 지를 수 있죠? 그럼 아직 저희 무대가 남아있거든요. 그때까지 어, 지금만큼 함성으로 놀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칸 씨는 또 어때요? 네, 일단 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무대를
즐기니까 감회가 새롭고 더 즐거운 것 같은데요. 어, 아직 두 곡 남았거든요. 팬 여러분들이 함께 이렇게 찍기보다는 직접 눈으로 담는 게 더 즐겁거든요.
네.
다 같이 함께 즐거운 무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 디오 씨까지.
감사합니다.
디오 씨.
네, 오늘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 제일 신난 표정인 거죠?
네, 그래서 그 저도 그 일교차가 요즘 큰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끝까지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부산에서 바로 여기로 왔는데요. 부산에도 정말 많은 인파가 몰렸었어요.
네.
어, 그리고 서울부터 이렇게 부산까지 많은 엑소엘이 어, 저희 엑소를 사랑해 주시고, 주시고 있구나 하는 걸 깨달았고, 어, 무엇보다도 저는 오늘 제가 엑소이고 우리 엑소엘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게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다음 생에 태어나도 엑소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만난 것도 행운인데 다음 곡 Lucky 들을까요? Lucky 갈까요?
나 착하게 살아서 그래. 너의 손을 잡아도 되는 날 터지는 햇살을 나만 비추나 날 이렇게 행복해 너의 이름을 부르고 나의 어깨에 기대오는 날 저 하늘의 햇살을 너만 비추나 날 이렇게 눈부셔도 돼. So lucky my love. So lucky.
나 이렇게 행복했는데 너의 이름을 부르고 나의 어깨에 기대고 저 하늘의 햇살을 너만 비추라. 너 그렇게 눈부셔도 돼. So lucky my love.
속에 환한 미소와 너와 나의 환상 내줘봐. I think I'm a lucky guy. 너무 좋아 우리 지금 꿈속에 좋아. Oh my god, 채찍이 좋아. 그녀 목소리 날 녹여 like ice cream.
내 모습 마치 queen. 난 처음인 눈물의 주인공이 너라서 보면 이렇게 웃잖아. 너만 보라고. 너 지금 나만 보고 있니? 내게 꿈이 또 생겼어. 더 멋진 남자가 되겠어. 널 보는 네 두 눈은 그 무엇보다 날 다시 뛰게 만드니까. So lucky my love. So lucky to be your love. So lucky to be your love. I am. 아직 감사합니다. Say hey, hey. Oh yeah. Take your time. 왠지 두근대도 So tonight 달 끝까지 달려가 볼까.
Just right. 꿈을 걸어 make everybody home. 모든 것이 특별해 너 완전 own. 무엇을 원하든 I'ma make it work.
Shorty, I'm a party to the sundown. 지금 이 신비로운 느낌은 뭘까? 아주 내게로 와서 before the sunrise. 네가 없는 난 어디 가도 nobody. Just love me right, baby love me right. 어, 내게로 망설이지 마. 넌 매력적인 나의 universe. Just love me right. 내 우주는 전부 너야. Just love me right, just love me right, just love me right. 내 우주는 전부 너야. 손을 달려 은하수 건너.
비치는 달빛은 여전하지. 내게도 환 헤매고 있어 난 아직
아껴 있어 난 네가 없는 난 어딜 가도 반쪽짜리. 펼쳤지 별들의 불꽃놀이 좀 더 높이 날아가 볼까. 가슴 터질 듯한 이 순간 우리들 떠올라 발밑에 지구를 두고 Love me right. 날 바라보는 눈 속 Milky Way. Just love me right, baby love me right. So come on, 눈이 부시게 더 아름다운 너의 universe. Just love me right, 내 우주는 전부 너야. Just love me right, just love me right, just love me right. I just wanna make you love me. 밤이 찾아와도 내 하늘에 오직 너만 빛나. 내게만 너와 내가 도로 위 여긴 highway 날 바라보는 눈 속 Milky Way. Just love me right, baby love me right. 어, 내게로 망설이지 마. 넌 내 나의 universe. Just love me right, 내 우주는 전부 너야. Just love me right, just love me right. 내 우주는 전부 너야. Just love me right, just love me right. I just wanna make you love me. Yeah. Got your love, got your love. 내 우주는 전부 너야. You love me, you love me. 내 우주는 전부 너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강남. 백현 씨 빨리 한- 한마디만.
예, 저 아까 <laughs> 노래 너무 빨리 틀으셨네요. 코미디 하고 있었는데 노래가 나왔어요, 그쵸? 되게 뻘쭘했어요. 아무튼
네, 네 우리 팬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네, 아 마지막으로요. 아 오늘 여러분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어 이렇게 많은 아티스트 분들의 무대를 보시느라 정말 수고했고요. 어 집에 가서 정말 따뜻한 물로 여러분 샤워하시고 어 따뜻하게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예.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We are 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남 감사합니다.
시월 십 시월 십 고척돔 고척돔에서 봐요.
고척 고척돔. 예. 잘자. 안녕.
이만석 엑소엑소의
이만석. 사랑해. 그때 봐요.